안녕하세요. 임승미의 푸른요리입니다. 오늘 함께할 요리는 연말에 드셔도 되고요. 감기 걸렸을 때 또 이걸 드셔도 되고 아니면 피로회복제로도 활용을 하는데 뱅쇼를 해볼 거예요. 프랑스에서 뱅이라는 소리는 뱅이라는 말은 와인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쇼라는 거는 따뜻하다는 말이래요. 그래서 와인을 따뜻하게 끓여서 북유럽 쪽에 있는 분들은 감기가 걸렸거나 피로회복제로 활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연말 모임에도 많이 활용을 하니까 재료는 와인 이게 750ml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정향이 한 3, 4개, 그리고 이게 팔각인데 이게 오향 5가지 향도 난다 그러는데 이걸 싫으면은 생강을 넣으셔도 돼요. 향이 좀 진해요. 그 다음에 꿀 한 3테이블, 요거는 베이킹소다는 이제 이거 레몬을 이따 닦을 거고요. 레몬 한 2개랑 배는 한 작은 거는 1개, 큰 거는 반 개, 그 다음에 사과도 1개 정도, 그리고 계피가 이렇게 큰 게 있으면 반으로 잘라서 넣으시면 되고요. 계피도 한 두서너 개 있으면 돼요. 그래서 와인에다가 이걸 넣고 끓였는데, 제가 유럽에 있을 때 크리스마스 마켓 열리면은 그 가게마다 뭐든지 이렇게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을 이렇게 자기네 독특한 향을 넣어서 끓여갖고 이렇게 팔아요. 그래서 추울 때 그걸 한 잔씩 들고 크리스마켓 구경을 다녔던 생각이 나네요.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끓여놨다가 감기 걸렸을 때나 아니면 피로회복제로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그래서 좀 와인을 한번 따볼게요. 우선 와인을 이렇게 따놓고요. 사과는 껍질하고 씨를 벗길게요. 그래서 좀 큼지막하게 썰어 놓고요. 사과는 이렇게 깎아 놓고요. 배는 반 개만 할게요. 배하고 사과를 깎았으면은 여기다가 집어넣고요.
라임이나 레몬은 많이 끓이면 이렇게 떫은 맛도 나오고 시큼한 맛이 강해요. 그래서 요거는 마지막에 꿀하고 같이 넣을 거고요. 사과하고 배하고는 먼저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계피하고 그 다음에 정향하고, 정향이 조금 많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요거 한 3개, 팔각 3개에 와인 하나. 하고 소리도 좋네요. 만약에 단맛을 원한다면은 이렇게 고급지지 않은 조금 가격이 좀 싼 와인, 그러니까 단 와인을 사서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신맛, 산미를 좀 원한다면은 이렇게 화이트 와인 같은 거 하셔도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너무 단맛이 없다 그러면 꿀을 나중에 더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20분 정도 끓일 거예요. 레몬이나 라임은 겉에 그 코팅이 좀 입혀졌으니까 그거를 끓는 물에 이렇게 한번 굴려내세요. 이렇게 끓는 물에 한번 살짝 데쳐줬으면 이렇게 베이킹소다로다가 한번 문질러서 씻어주세요. 씻은 레몬은 얇게 슬라이스. 끓으면 레몬 한 2개 정도 슬라이스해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꿀 3테이블 정도. 그래서 한 5분 이상 살짝 더 끓여주세요. 이렇게 끓으면 요거를 그래도 체에 약간 걸러주세요. 그리고 잔에다 담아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뱅쇼 만들어 봤어요. 연말에 가족과 함께 만들어서 즐거운 시간 가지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메리 크리스마스!